이거 양악 소리 듣는 거 아니야 우리 이거?
아우, 안 되는데. <laughs>
<laughs> 아, 상대 저기 왜 아래쪽에 여기 있고 저는 잠깐 빠지면서
네.
해야겠네요. 일단 캥거루는 커버 끼고 돌아갈 준비해야겠네요. 비커스 뽑고.
아이고, 잘못 오네.
아, 가운데 또 왔네요. 가운데 지금 빅4에 또 있거든요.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일단 이거 근데 이긴 이긴 것 같아요.
아유, 예, 이기신 것 같아. 아, 이래서 다인큐는 참 하면 안 되는데.
다인큐 <laughs> 호흡이 너무 좋아서요. 아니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다인큐 기능이 있으니까 이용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laughs> 아, 다인큐 너무 극혐이다. <laughs>
<laughs> 아니 합방하자 해서 다인큐를 끼면 어떡해.
에? 다인큐 너무 극혐인데요.
<laughs>
<laughs> 이렇게 탁 해주니까 안 이기지.
아니 왜냐면 어쨌든 한 명 조지면 결국 자원 이득을 보는 거니까 사실.
<laughs> 저희 시청자분들도 10분 컷 예상한다고 합니다.
네.
아유.
아, 좋네요. 이거 호흡이 맞으니까.
<laughs> 야, 너무했다, 이거.
괜찮습니다. 제가 게임을 못 해가지고.
그럴 때 이제 제가 역시 항복하네.
어? 뭐야? 10분 컷이 나와버렸네.
항복할만 하긴 해가지고. 아니, 잘 하고 계신데? 아, MG, M.
아니, 방금 밀렸다가 이제 들어온 거라서
밑에 라인도 이기셨는데요?
밑에 라인에 밀어냈어요. 겨우.
예.
겨우 밀어냈어요. 일단 저 들어갈게요. 대전 차포가 뒤에 있긴 한데 뒤쪽으로 돌아가면 될 것 같아요. 호빵님 들어오니까 나도 맞춰서 가야 된다. 다 일제 사격으로.
들어가.
이거 주워 가야겠네.
그럼요. 아유, 보라돌이, 이분도 <laughs> 의하게 말아드셨는데?
고맙습니다, 대복씨님. 대전 차포 도네이션. 아주 훌륭하고요.
대전차포도네. <laughs>
역시 대전 차포는 파기지. 역시 독일제야.
역시 독일제죠.
지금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 보이시죠?
아, 예, 보고. 아, 이거 농락 아니에요, 농락? 괜찮으시겠어요?
농락이 아니지. 전략적인 판단이지.
아, 전략적인 파티.
제가 어떻게 시청자를 농락해요. 우리 소중한 시청자들.
저 정도면은, 논란, 이거 논란 되겠는데, 이거?
소중한 시청자에 대한 예우를 다해서 그에게 최선을 다해주는 거지.
논란 되겠는데?
역시님 이제 항복 나왔습니다.
아유, 항복.
역시님 저도 지원을 좀 가야겠군요.
MG 어디 갔지? 뒤로. 화면만 잡아내면은 홈이 4분데?
뽑아서 가야겠네.
좀 많은데?
보병 엄청 많이 뽑으셨어요.
일로.
MG 있을 거라서.
아이, 옹기종기 잘 뭉쳐있네. 일로. 일로. 에헤이.
비쇼 하나 더 뽑고 가야겠네.
그렇지, 비숍. 오. 비숍이 시원시원해. 뒤로. 아, 이거. 뒤로. 한 번 더.
어이구야.
저 잡아야 돼, 콜라. 안 돼. 아유. 싸. 아유, 까비. 큰일 났네.
그래도 중앙 밀었습니다.
오, 나이스. 공격하는 게 실패해서 방어적으로 해야 돼요. 대차포 뽑아야 돼.
네, MG 가져왔으니까 MG 우리가 깔고 가면 되겠네요.
오. 밑에는 횡하네. 다 위로 올라왔네. <laughs> 이거 다 그롬마쉬님이랑 싸우고 싶어가지고 이거.
그러니까.
오, 나이스. 아이, 뭐야. 나비폭탄.
모션하러 오네.
이겼어.
에스페도 있네.
일로. 현재.
와, 이거 뭐야? 파워 왜 이리 세?
넘어가! <laughs> 살았어, 살았어요, 살았어.
괜찮아.
당황하시면 안 돼요. 아유, 까비.
아이고야. 인공지능이 또 바보짓 했다.
아이, 인공지능이 또. 아, 까비.
그러니까요. 아,
뒤로. 아유, 다 죽어버렸네.
괜찮습니다. 베스트 잡을 수 있어요?
베스페 과연? 베스페! 한 대만 더! 우와, 베스페 두 개 다 잡으셨어요.
근데 다 잡았나?
와.
2대1 교환.
야, 대박인데, 이거. 이거 보기 힘든 건데?
그러니까요. 비숍이 베스트 쉽지가 않네.
야, 씨. 오, 극한의 이득이다. 아하. 아유, 잡히, 과연. 오, 나이스.
오!
이걸 이기네. <laughs> 그래야죠.
얘는 이제 빠져야겠다.
오, 나이스. 제대로 찌르셨는데.
그러니까.
뒤로. 일로. 어딨지?
집중력이 떨어져.
하나. 쏴. 그렇지. 어휴, 플락이 이렇게 셌었어? 한 대. 아유, 나가버리셨네. 튕겼나봐요. 아, 파랑이 튕겼네, 파랑이. 아, 우리가 이제 불리하군요.
우리가 튕겼어요.
네, 우리가 튕겼네. 들어가. 보라돌이가 병력이 많이 없네.
그리고 저것만 잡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일로.
이건 뭐 어쩔 수 없다. 이 튕기는 건 뭐 불가항력이다.
네, 아이, 진 것 같은데. 아, 베스피 아까 되게 잘 잡으셨어.
이건 아쉽네. 이 역전각이었는데 아쉽네.
아예 미니 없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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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불프. 그롬마쉬님 처칠 블랙프리스 가지고 계시네. <laughs> 오.
그걸로 찍어 잡은 거잖아.
좀 아슬아슬하신데? 체력이?
아이고야.
패배.